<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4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4장 1절 2절. 사도행전 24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사 더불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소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불어가 송사하여 가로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울이 지금 총독한테 이제 왔죠. 와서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또한 변사, 지금 얘기하면 이제 변호사겠죠. 지금 얘기하면 변호사예요. 그러니까 변호사를 데리고 지금 총독 앞에 와서 바울을 고소하더라. 대제사장 아나니아. 지금 보면은 물론 총독 앞에 고소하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이 상황을 보면은 아나니아가 개인적으로 어떤 감정을 가지고서 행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지금 둘로 갈렸다고 그랬어요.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의 다툼 때문에 의견을 합쳐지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끝났는데, 그럼 의견이 합쳐진 상태가 아니라고 볼 수도 있어요. 아니라고 볼 수. 그래서 지금 아나니아 혼자 지금 올라왔다. 그러면 지금 혼자 올라와서 장로들과 변사를 데리고 와서 총독 앞에서 고소하는 그런 사건들을 보면은 아나니아의 개인적인 감정이 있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 감정 때문에 아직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의견을 합치해서 거기에 대한 판결을 내리고 따라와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판결이 났다는 소리는 없어요. 그냥 지금 아나니아 지금 총독 앞에 고소하는데 산헤드린 공회를 대표해서 왔다는 소리는 없는 거예요. 그냥 대제사장이 왔다라고 돼 있는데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왔다. 아나니아가 왔다. 그래서 지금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거기에 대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이 있죠. 사도행전 23장 2절로부터 7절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말하니 바울이 가로되 회칠한 다며 하나님이 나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판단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냐. 바울이 가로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을 알지 못하였노라. 가로되 기록하였으되 나의 백성의 관원을 비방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 한 부분은 사두개인이요 한 부분은 바리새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가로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을 인하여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더라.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의견이 합치가 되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 자리에서 누가 모욕을 당한 거예요? 아나니아가 모욕을 당했어요. 그래서 회칠한 다며 하면서 아주 모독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겉으로는 거룩하고 경건한 것 같지만 네 안에는 썩어 문드러져 있는 욕심과 탐욕이 넘치면서 어찌 네가 하나님의 법을 들고 나를 그 법으로 율법으로 판단하라고 하느냐라고서 반대로 그 율법이 하나님한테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식으로 저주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그러니까 대제사장으로서 지금 망신을 당한 거예요. 망신을 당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악감을 품고 지금 어차피 천부장이 니들이 고소할 일이 있으면 총독 앞에 가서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마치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것을 결정해서 행해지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서 결정이 되지 않았다는 것은 나중에 바울이 로마로 압송됐을 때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 중에서 유명 인사들, 로마 유대인으로서 이름이 있고 인지도가 있는 그런 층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 공회에서 결정한 사항들에 대한 통보가 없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공식적인 것이 아닌 거예요. 공식적으로 판결이 나고 돼 있었던 것들이라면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도 알게 돼 있죠. 근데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은 결국 그건 개인적인 그런 행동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어차피 천부장에 니들이 고소할 내용이 있으면은 <clears throat> 총독한테 가서 고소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대제사장이 장로들과 지금 위한 변호사죠. 변호사를 데리고 총독 앞에 가서 바울을 고소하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악한 마음을 품고 자기 자존심이 상하면 거기에 대한 것이 변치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기의 마음 안에 상처를 입었다라면 그 상처의 대상이 나타났을 때 거기에 반드시 거기에 대한 대가품을 하려고 하는 것들이 보편적인 그런 타락의 존재들의 이야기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동물적인 그런 반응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 안에서는 그게 없는 거죠. 하나님 형상 안에서는 용서하고 또 그 위에 자비를 베풀어 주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 안에 나타나는 사랑인 거예요. 근데 그것이 없다라는 것은 아니게 되는 거죠. 시편 11편 2절에 악인이 활을 당기고 살을 시위에 어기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항상 어두운 곳에서 겨누고 있는 그런 모습의 이야기입니다. 또한 시편 12편 2절에 저희가 이웃에게 각각 거짓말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또 시편 12편의 3절에 여호와께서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사랑하는 혀를 끊으리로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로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겉으로는 좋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속으로는 어떤 거예요? 거기에 대한 악함을 품고 그 이웃을 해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존재에 대한 이야기죠. 바로 아나니아가 그렇던 거죠. 겉으로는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래서 대제사장이니까는 사랑이 있는 것처럼 또 자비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은 자기의 자존심이 상하는 그런 무시를 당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타나는 반응이 어떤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어떤 거예요? 이런 반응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반응을 가지고 있었다라면은 십자가 결코 지지 않으시죠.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할 이유도 없으시는 거죠. 그러나 예수를 통해서 생명을 받고 하나님 형상을 회복했다라면은 우리는 속과 겉이 같아야 된다. 겉과 속이 같아야 되는 건데 겉과 속이 틀린 사람들이 많죠. 겉으로는 아주 좋은 그런 거 모습을 하고 있는데 속으로는 틀린 모습. 그래서 착각을 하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낙망하고 실망하고 <clears throat> 좌절이 왔을 때 사업을 하다가 좌절을 하고 실망하고 그 사업이 안 될 때 내 주변을 보니까는 아주 인격적인 그런 장로님이 계시고 또 그분이 아주 모든 면에서도 사랑을 베풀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힘들 때는 얼마든지 도와줄 것 같은 분이었다고 생각하고 거기 가서 도움의 손길을 이야기하면은 그 말을 듣는 순간에 그분의 얼굴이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그런 경우들, 바로 그런 모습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 그래서 그런 모습이 예수 안에 있는 분들한테서는 나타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죠. 두 얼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겉으로는 아주 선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속으로는 악을 품고 있는 그런 삶. 그래서 네가 나를 망신을 줬냐? 내가 너를 반드시 거기에 대한 대갚음을 주겠노라. 그러면 그것이 안 된다는 거죠. 그것은 누가 하는 것이다? 악인들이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들이 하는 것들이 나한테서 나타나면 안 된다. 지금 대사 아나니아가 지금 먼 길을 쫓아가서 총독 앞에까지 가서 지금 바울에 대한 그런 고소를 하는 모습들. 그러니까 바울에 대한 감정이 좀 그뿐 아니라 많았다고 봐야 되는 거죠. 바울이 사울일 때 대제사장한테 권세를 받아서 다메섹까지 쫓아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해하려고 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 당시에 그런 대제사장의 추천을 받고 했던 이야기들, 그리고 그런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을 버려버리고 또 배신하고 또 반대로 대제사장들한테 대적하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감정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모습이라고 봐야 된다. 그래서 항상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존재들은 주변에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상하게 해서 나로 하여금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럴수록 우리는 누구 안에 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게 된다라면은 예수님이 누가 되는 거예요? 지금 대제사장은 변론하는 자는 아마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 그래서 헬라 말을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헬라 말을 잘해야 되고 또한 유대법에 대해서도 잘 알고 로마법에 대해서 잘 아는 그런 사람을 데리고 오죠. 그랬듯이 그 존재들은 아주 유능한 그런 자기를 대변하고 자기를 해야 할 수 있는 또 법적으로 문제가 없고 인격적으로도 문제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공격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누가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변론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나의 변론자. 지금 아나니아는 세상에 대한 변론자를 데리고 왔지만은 우리는 누가 계신다? 예수님이 계셔서 그 예수님이 누구한테 변론을 해주신다? 하나님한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변론을 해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변론을 하시니까 지금 하나님이 그 변론을 듣고 어떤 문제가 이야기가 됐을 때 하나님의 판결과 은혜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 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안에 있게 된다라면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알고 살아간다라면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고 항상 즐거움과 은혜가 넘치는 삶 살아가는 데도 부족함이 없게 돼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간구와 소원하는 삶 속에서 주님과 교통하기를 소원하는 거고 주님과 항상 함께하기를 소원하고 주님을 닮아가야 된다. 그래서 그 주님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내 안에 있어야 된다. 내 가슴 안에 누가 계셔야 된다? 우리 주님이, 예수님이 내 가슴 안에 계셔야 된다. 내 가슴 안에 누가 살고 계신가 했을 때 내 마음 안에는 예수님이 산다라는 증언과 간증이 나온다면은 항상 우리는 기쁨이 넘칠 뿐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그분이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또 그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천국을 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항상 인도하고 계신 그분과 더불어 사는 기쁨이 넘치게 된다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그런 믿음 안에서 내 안에 계신 그 주님과 교통하는 귀한 시간들을 보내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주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주와 더불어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시고 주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내 안에 주님이 살고 계시다는 그런 간증과 고백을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88.